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새 날을 주신 하나님
오늘도 푸른 말씀 김호영 전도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칠 장에서부터 계속해서 구 장까지 헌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헌금 설교, 사역자로서 참 어려운 설교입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보면 요약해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헌금은 준비되어야 한다. 즉흥적으로 하지 말라. 뭐 감정에 복받쳐서가 아니라 헌금은 항상 준비된 헌금으로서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이야기죠. 하지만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시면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육 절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본문을 읽는 순간 헌금에 있어서 오해가 생기기 시작하죠. 마치 이 본문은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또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라는 해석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헌금을 많이 한 사람들은 많이 나중에 은혜를 받고 헌금 적게 한 사람들은 나중에 은혜 얼마 못 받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 시작하라는 거죠. 하지만 이 본문이 과연 이 논리를 가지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가? 과연 성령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을까? 제 생각에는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본문을 다시 보시면 심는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심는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뭐 씨앗을 심는다, 뭐 묘종을 심는다, 이런 표현을 쓸 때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이죠. 그리고 나서 열매를 맺는다, 심는다, 열매를 맺는다. 이 표현들은 농부에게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열매를 맺기까지 그냥 씨앗만 심으면, 여러분 묘종만 심으면 바로바로 열매가 나옵니까? 아니죠. 씨를 뿌리는 좋은 시기에 씨를 뿌려줍니다. 또 그때만 어, 씨를 뿌려주는 게 아니죠. 씨를 뿌리기 전까지 오랜 시간에 걸쳐서 농부는 준비를 합니다. 뭐 제가 농부가 아니지만 뭐 땅을 갈고 또 그 땅에 비료도 뿌려주고 정말 철저한 계획과 준비와 노력 끝에 정말 시기 좋은 시기에 씨를 농부가 뿌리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을 생각해 봤을 때 오늘 본문에서 이 육 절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바로 헌금을 심듯이 하라는 것입니다. 이 헌금을 전 삶의 영역을 통해서 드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드리고 땡 이런 게 아니라 드리기 전까지도 온 삶에 걸쳐서 준비하고 철저히 계획하고 노력하고 밭도 갈고 비료도 뿌려주고 철저한 준비 끝에 헌금을 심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헌금이라는 실체와 이 드림이라는 이 행위가 우리의 전 삶 속에서 어떤 인식과 사고의 철학, 철학과 가슴으로 살아야 될 것인가, 또 어떤 삶을 가지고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인가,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하고 노력 끝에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이 헌금 드리는 자의 가장 중요한 자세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표현을 오늘 본문에서는 많이 심는다라는 표현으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표현을 헌금을 얼마 했다, 십만 원을 했다, 백만 원을 했다, 천만 원을 했다, 이런 양적인 개념으로 사람들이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해를 하는 겁니다. 내가 얼만큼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얼만큼을 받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삶이 충분히 녹아져 있는 헌금인가, 그렇게 절제되어지고 계획되어진 철저하게 준비된 헌금인가, 이러한 삶이 많은 자를 많이 심는 자, 이러한 삶이 적게 심는 자를 적게 심은 자라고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고 있는 많이 심는 자, 준비된 헌금을 드리는 자, 철저히 계획하고 준비하고 노력 끝에 하나님께 온 삶을 다해 드리는 자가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농부가 그토록 열심히 이렇게 씨앗을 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열매를 맺기 위해서죠. 열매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농부는 없습니다. 여러분, 심는 자의 목적은 바로 열매인 것이죠. 그렇다면 그 열매를 위해서 농부는 어떻게 합니까? 농부가 되려면 게을러서는 안 되죠. 그 심는 것이 열매가 맺어지도록 계속 계속 노력을 하고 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열심을 내야 되죠. 이것을 다시 신앙생활로 가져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씨는 잘 뿌리죠. 잘 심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계획은 잘하고 의욕은 넘치고 그때의 진심들은 마치 하늘을 찌를 정도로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 노력들이 쉽게 게을러지고 쉽게 열매 맺기까지 힘쓰고 노력하지 않고 포기하게 됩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수련회를 간다거나 뭐 부흥회를 가거나 기도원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이번엔 제가 이번엔 진짜 열매, 열매 한번 맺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습니까? 또 지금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수험생들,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 필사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번에만 한 번만 정말 딱 도와주시면, 공부한 것만이라도 다 기억나게 해주시면, 하나님 이번에 이 회사 꼭 붙게만 해주시면, 이렇게 열매를 바라는, 바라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이 심은 농부가 열매를 기대하기 위해서 게으르지 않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농사일을 위해 삶이 미리미리 준비되어지는 계획된 삶을 살고 준비된 삶을 살고 실행하는 이런 많이 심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욕과 진심만을 가지고 입에 거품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니죠. 경제가 힘든 요즘 헌금 준비하기 참 힘들죠. 요즘 시대에 더욱더 신앙을 지키기가 참 힘든 시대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힘듦을 눌러가면서 견뎌가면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면서 그것을 많이 심는 것, 의미 있는 헌금이라는 것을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이 가슴에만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전체에서 하나의 중요한 원리로 자리매김하는 이런 온 삶으로 드리는 그런 신앙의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놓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기도해 주시는 게 수험생들을 위해서, 저희 교회 세 명의 친구들이 있죠. 그 세 명의 친구들을 놓고 어, 기도하면서, 또 그 가정들을 놓고 기도하면서, 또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있어서 그냥 어, 씨앗만 뿌리는 그런 청년들이 아니라, 그런 수험생들이 아니라 온 삶으로서 하나님께 열매 맺기까지 달려가는 그러한 수험생들, 청년들이 되게 해달라고 같이 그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자신을 놓고 오늘 말씀을 놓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